차은우 씨 못지않은 만찢남으로 불리는 그
누나.
저 다시 시작할 거예요. 완전 새롭게.
상상 속 이미지를 현실로 재현해내는 싱크로율 200% 만찢남인데요.
좀 어떻게 한 거냐 이렇게 여쭤봐 주셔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했고 사실 특수분장의 도움으로 그 인물 그 자체로 보여지기를 바랬었고 되게 간절하게 의도했던 지점이었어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캐릭터로 변신해 향후 활동이 걱정된다는 웃픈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늘 은퇴설에 휘말리고 있기도 하죠.
은퇴 밈의 시초로서 어느 정도의 자긍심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가 시청자들의 심장을 훔친 비결은 바로 극혐 캐릭터도 극호로 만드는 변신. 닭강정에서도 제대로 만화를 찍고 나오며 또 한 번 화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미나 씨는 어떤 타입의 남성을 선호하세요?
자네 그 노란 바지는 나한테 아주 큰 사건이야. 집에 빨간색이 있긴 합니다.
노란 팬츠가 트레이드 마크, 엉뚱하고 이상한데 자꾸 보게 되는 캐릭터.
우린 이제 우리밖에 없어요.
내 마음을 감춰야 하는데.
이상해. 보게 돼.
닭강정 랩소디를 부르고 거리를 걷다 거리낌 없이 이상한 춤을 추는 순정남으로 변신해 웹툰을 찍고 나온 안재홍 씨.
웹툰을 보자마자 느낀 건 이거 내가 해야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생김새랄까요? 그게 참 많이 흡사하다는 인상을 받았고, 그래서 외적으로는 뭐 가르마 정도 탔다, 뭐 그 정도만 했는데 참 많이 유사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작품 속 인물들처럼 넋을 놓고 그의 웃긴 기행을 바라보게 되는 매력을 마음껏 발산했는데요.
안재홍 배우한테 주는 게 역시 좀 부담이 됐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싱크로율이 높아서 한참 잘생겨지고 있는 배우한테 이런 거 주는 거 실례 아니냐, 나는 못하겠다, 뭐 이런 적도 있었는데 얼마 있다가 주호남이 나오더라고요. 아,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냥 그다음부터 미안함을 좀 없앴고.
그 유쾌한 에너지에 류승룡 씨도 반하고
진짜 안재홍 배우랑 둘이 할 때는 거의 현장에서 리허설 거의 없이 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웃음이 이제 휘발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막 그런 감각들로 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뭐라 그러지, 자웅동체처럼 이렇게 척척 그 뭐 아구가 맞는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현장에서도 너무 짜릿했어요.
김유정 씨도 홀딱 반해 버렸다.
실제로 대기 시간에 기타를 치면서 노래 연습을 <laughs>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그 모습을 바로 옆에서 이제 지켜보는데 되게 멋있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궁금해서 이게 무슨 노래인지 막 물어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재미있었고 뭔가 좀 이렇게 신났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항 없이 웃음이 터지는 매력으로 심지어 멋있어 보이기까지 하는 보는 사람의 눈을 바꾸는 배우. 지금 그가 우리 마음속 1열에 사로잡은 이유죠.
안 웃을 수가 없는데 또 제가 웃어버리면 이 작품의 그 재미가 정말 뭐 휘발될 수도 있고 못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꾹 참아서 정말 그 절박함을 유지하면서 촬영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